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한화이글스의 악재가 됐었죠. 지난 3월 징계를 받고 팀 전력에서 이탈했던 이용규 선수가 5개월여 만에 이글스파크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팬들과 팀 동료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내비친 이용규 선수는 자신의 행동이 경솔했다며 팀을 먼저 생각하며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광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번 시즌 개막을 앞두고 트레이드를 요청해 지난 3월 무기한 참가활동 정지 처분을 받았던 한화이글스 이용규 선수. 징계가 해제되면서 5개월여 만에 경기장을 찾은 이 선수는 감독과 동료들에게 미안한 마음부터 내비쳤습니다.
다시 저를 <clears throat> 받아준 저희 팀 선배님들, 동기 그리고 후배 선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한용덕 감독은 잘해보자며 이 선수를 다독였고 동료 선수들은 고생했다는 말을 건네며 박수로 맞았습니다. 이용규 선수는 당시 자신의 행동이 경솔했다며 늦게나마 팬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
일원으로서 앞으로 거기에 힘이 좀 되고 싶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또 팀에 필요한 경기력을 갖출 수 있도록 팀 일정에 따라 착실하게 훈련하는 등 팀을 먼저 생각하는 선수가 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
앞으로 저 개인보다는 좀 팀을 먼저 생각하면서 조금 더 야구장 그라운드 안팎에서 좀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용규 선수는 앞으로 육성군으로 합류해 훈련을 재개하며 1군에는 이번 시즌이 끝난 뒤 합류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.